그 긴 거로 유명한 크산테의 hotfix nerf가 적용되었습니다. 추가적으로 서폿 관련한 패치도 이루어졌었는데 간단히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흠, 그렇다면 go! 먼저 결론부터 말씀드리고 시작해보겠습니다. 크산테한테 hotfix 너프 패치가 적용되었습니다. 바로 Q스킬 엠포토 타격에서 최소 스킬 사용 시간에 필요한 추가 체력 수치가 너프되었습니다. 십삼 점 이일 패치에서는 천팔백에서 천이백으로 버프가 되었는데 다시 hotfix nerf로 인해 천육백으로 변경되었습니다. 즉 최종 천팔백에서 천육백으로 변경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크산테는 rework 패치가 적용된 십삼 점 이공 패치에서 사 tier로 부정적인 평가를 받았으나 십삼 점 이일 패치가 적용된 뒤 바로 일 tier의 자리로 복귀했습니다. 과연 십삼 점 이이 패치에서 추가 너프 패치를 받을지 한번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는 강화형 보조술사의 발동 피해 변경 소식입니다. 이 역시 최근 적용된 십삼 점 이일 패치에서 추가된 소식인데 간단히 말씀드려서 강화형 보조술사 챔프들의 보조 스킬로 인해서 아군의 킬을 강탈하는 상황을 방지한다는 내용입니다. 최근 밀리오의 패시브에게 이러한 패치가 적용되었었는데 추가로 패치를 받을 명단은 아이번 W스킬 숲을 가꾸기, 레오나 패시브 햇빛, 룰루 패시브 요정친구 픽스, E스킬 도와줘 픽스, 나미 E스킬 파도 소환사의 축복, 레나타 글라스크 패시브 영향력, 소나 Q스킬 용맹의 창가, 유미 Q스킬 사르르탄입니다. 추가적으로 콩콩이 역시 이러한 아군 강탈 킬 방지 패치가 적용되었습니다. 오늘의 소식은 간단히 여기까지입니다. 이제 정말 날이 추워지고 있는데 다들 감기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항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써드 롤 백과사전이었습니다. 안녕!